자, 휠트루잉 과정이 <laughs> 길고도 긴데요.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레터럴 교정, 예, radial 교정, 그리고 디씨가 맞나 안 맞나 이것까지 점검하고 <clears throat> 교정을 하고 나면 대부분의 경우는 라이딩 해도 되는데, 이 마지막, 마지막 과정은 아닌데 그렇게 truing을 하고 뭐 교정을 한 휠셋의 스포크 장력이 이 라이딩 하기에 적당한가 안 한가, 또 우리가 이 그 truing을 한다고 했지만 하다 보면 약간 실수로, 실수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스포크와 스포크 간의 장력이 일정하지 않을, 일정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요인으로. 그래서 이 밸런싱 과정은 하나하나 장력을 체크해보고 그 장력들이 뭐 차이가 편차가 큰 게 있나 없나, 혹은 전체 스포크가 장력이 뭐 라이딩하기에 적당한가 하지 않는가, 그거를 점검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점검할 때는 뭐, 뭐 감각으로 할 수가 없으니까 예, 공구가 필요하죠. 그때 필요한 게 예, 텐션 미터입니다. 자, 스포크 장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이런 이제 텐션 미터가 필요합니다. 텐션 미터, 이건 파크툴 건데요. 예, 파크툴, 뭐 모든 텐션 미터 제조사에서는 이렇게 환산표를 <clears throat> 제공하게 되는데, 이 텐션 미터 제조사마다 이 환산되는 이런 값이 다 예, 다르죠. 그러니까, 어, 이 부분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뭐 파크툴로 젠 이십이, 예, 다른 회사 제품으로 젠 이십하고 같은 케이지에프 값을 가진다는 건 아니라는 거. 자, 그래서 이 파크툴 같은 경우는 이 환산표가 없어도 이제는 이 측정값, 이렇게 뭐 텐션 미터로 이렇게 측정한 값이 이십이다 하면 그, 어, 앱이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데, 이 값만 그 앱에 입력하면, 수치를 입력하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케이지에프 값을 예, 환산해주는 앱이 있습니다. 그거 사용법은 뭐 나중에 영상에 이어지는 영상에서 어떻게 쓴다는 거를 예, 설명해 드릴 건데요. 일단은, 어, 앱 없이 어떻게 측정하는가에 대해서도 약간 뭐 알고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 스포크 장력을 측정하기 하기 전에는 이 스포크의 재질, 그 다음에 뭐, 어, 스포크의 종류, 그 다음에 이 두께 이런 거를 예, 알고 있어야 이 환산표를 예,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앱 쓸 때도 그런 재질이나 뭐 이런 기타 사이즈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칸이 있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입력해줘야 네, 환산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케이지에프 값으로. 그래서 먼저 이거는 뭐 앞에서도 용어 설명을 약간 했지만 이 라운드형, 그 다음에 재질은 예, 스테인리스 스틸, 예, 그 다음에 뭐 납작살은 아니고 라운드형이고 스테인리스 스틸이고, 그 다음에 이 두께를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하크툴 같은 경우는 이 환산표 끝에 이렇게 두께를 잴 수 있는 게이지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워보는 거죠. 끼워보고 끼워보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정확하게 이렇게 딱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clears throat> 보면 이거는 예, 일 점 팔 밀리미터 두께네요. 자, 이걸 기억하고 있다가, 자, 그 다음에는 이거를 <clears throat> 텐션을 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눌러서 보이나요? 이렇게 기둥이, 예, 가운데 기둥은 이렇게 스포크 이렇게 약간 누르는 상태, 양쪽 기둥이 이렇게 걸치는 겁니다. 안 보일 수도 있겠는데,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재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예, 이 부분이 비스듬하게 이렇게 음, 설치가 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되면 값이 약간 변형, 약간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평이 되게 공구가 이렇게 해서 재야 되고, 또 뭐 이런 거, 이런 경우는 있겠죠. 그 납작살, 그러니까 예, 블레이드 스포크 같은 경우는 그 편편한 면이 예, 기둥에 세, 세 기둥에 그 면이 정확하게 이렇게 닿게 비스듬하게, 그것도 비스듬하게 이렇게 약간 공간이 뜨면 예, 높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거 측정할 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는 스포크와 예, 스포크 사이, 예, 그러니까 측정할 수 있는 부분에 중간 지점을 측정해야 됩니다. 예, 중간 지점 정도를 이렇게 측정해야지, 이것도 약간 스포크 그 플랜지 쪽으로 가거나 아니면 니플 쪽에 가까울수록 값이 높게 나오는 경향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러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중간 지점을 일관되게 다른 스포크도 이렇게 쭉 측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대편에 이렇게 보면 이제 눈금이 이렇게 가, 예, 딱 가리키는 부분, 가리키는 부분을 예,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의문은 있을 수가 있겠죠. 가령 이 눈금이 정확하게, 예, 화살표가 눈금이, 눈금에 정확하게 이렇게 가 있으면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렇게 읽, 읽기가 좋은데, 가령 이십과 이십일의 중간쯤 이렇게 있을 수가 있겠죠. 그거는 예, 이십, 이십 점 영, 이십 점 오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홈페이지에는, 파크툴 홈페이지에는 이것도 더 세분화해서 <laughs> 이 점 오 단위로 뭐 이렇게 읽어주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지금은 그렇게 안 읽는 거는 파크툴 앱에서 예, 점 오 단위로 이렇게 입력하게 되어 있어서 중간쯤이다 하면은 예, 이십 점 오, 이, 어, 중간에서 약간 모자란다 하면 그냥 이십으로 읽고, 뭐 중간을 약간 넘는다 하면 이십일로 읽어주면 예, 되겠습니다. 그 앱이 그렇게 영 점 오 단위로 이렇게 입력하게 되어 있어서 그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재질도 알고 스포크의 두께도 알고, 그 다음에 뭐, 이 뭐야, 스포크의 형태, 블레이드냐 아니면 예, 라운드형이냐 이것도 알게 됐죠. 그래서 환, 환산표에는 이렇게 뭐 라운드형, 그 다음에 뭐 재질, 그 다음에 뒤쪽은 이렇게 뭐 블레이드 스포크, 예, 블레이드의 뭐 재질 따라 이렇게 나누어 놓, 나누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 거는 방금 전에 했던 거는 일 점 팔 밀리미터 라운드형, 예, 스테인레스 스틸이죠. 그래서 일 점 팔 밀리미터가 되어 있고, 만일 측정값이 이십이다. 이십이면 이 이십과 예, 일 점 팔이 만나는 지점, 이십에서 이렇게 쭉 가고, 그 다음에 일 점 팔에서 쭉 내려오면 만나는 지점이 예, 팔십구, 예, 팔십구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 케이지에프 값으로 예, 팔십구라는 거를 의미하게 되죠. 예, 이렇게 예, 케이지에프 값으로 환산을, 환산표를 이용해서 예, 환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침부터 차 소리가. <laughs> 자, 그런데 아까처럼 뭐 이십 점 오가 나왔다 그러면 이십에서 쭉 가서, 그죠? 일 점 팔이니까 팔십구죠. 이십 점 오는, 그렇죠. 이십 점 오는 이십과 이십일의 사이죠. 그러면 이십일 값이 구십구입니다. 그러면 팔십구와 구십구의 한 중간쯤 되겠죠. 그러면 이게 팔십구와 구십구를 빼면, 아, 팔십, 아, 구십구에서 팔십구를 빼면 십이죠. 십의 절반은 오고, 그 이십 점 오는 절반이니까 팔십구에다가 오를 더해주면, 예, 그 근사한 값이, 예, 나오게 되겠죠. 예, 이렇게 환산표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신의 휠셋이 예, 트루잉을 끝내고 나서 장력이 어떤 상태로 있는가 쭉, 어, 전체적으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스포크 전부를 예, 텐션미터로 예, 측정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이건 뭐 수작업으로 하든지 앱으로 하든지 좌우 스포크를 나누어서 좌는 좌끼리, 우는 우끼리 예, 번호를 이렇게 매겨서 전부 재서 기록을 해줘야 되는데 뭐 앱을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손으로 기록을 해놔야 되니까요. 이제 그 기준은 이렇게 공기 주입구를 중심으로 예, 오른쪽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쭉 기록을 하고, 왼쪽도 이, 이 공기 주입구 홀을 중심으로 이게 왼쪽 첫 스포크거든요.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쭉 기록을 해, 해 나갑니다. 그래야 뭐 나중에 그 앱을 써, 써서도 마찬가지고 수작업을 해서도 마찬가지고 그 이상이 있는, 그러니까 뭐 약간 지나치게 텐션이 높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낮거나 뭐 이런 걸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번호를 매겨놓고 기록을 해야. 그래서 이렇게 일관되게 스포크의 중간, 중간 지점을 이렇게 측정을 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아까 사용법에서 빼먹은 게 있는데, 가령 이거 butted spoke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크의 특정 부분은 약간 두껍게 하고 또 어떤 부분은 좀 가늘게 하고 이렇게 된 스포크가 있는데, 그런 스포크는 측정할 때는 예, 제일 가는 부분, 스포크의 제일 가는 부분을 측정해 줘야 됩니다. 아, 그거, 그거, 그걸 빼먹었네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측정해서 눈금을 예, 읽고 예, 기록하고 이런 식으로. 예, 저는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이 휠셋에 대해서 이렇게 미리 재서 기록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좌, 예, 우 이렇게 구분해서 뭐 이거는 열여섯 개, 삼십이 홀짜리니까 십육, 십육 번까지 이렇게 해서 쭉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환산표 보고 환산값을 이렇게 쭉 다시 다, 다 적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좌우 나누어서 평균을 내면 되겠죠. 평균값을. 그래서 케이지에프 값 평균, 평, 좌우의 평균값을 이렇게, 예, 계산을 해놓고 보면, 물론 이제 이 영상에 이어서 지금은 이 수기로는 안 하겠습니다. 좀, 조금 있다가 그 앱을 써서 한번 평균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그, 물론 이렇게 수작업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좌는 이 환산값을 쭉 다 더하고 십육으로 나오, 나누면 예, 평균값이 나오겠죠. 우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 평균값을 보고 가령 뭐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그 장력 값이 있다. 그거하고 비교해봐서 어? 내 스포크가, 내 휠셋이 그 권장값에 비해서 좀 높은 상태구나, 아니면 낮은 상태구나, 이걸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텐션 미터가 있으신 분들은 그 이렇게 쭉 모든 스포크의 장력을 기록하고 예, 평균값을 내서 관리를 하면 예, 좀 좋은 상태, 완성도 높은 상태의 휠셋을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겠죠. 그 처음에 구매했을 때 쭉 장력을 기록하고 평균값을 내놓고, 뭐 권장값을 보통 예, 제시하는 데도 있고 또 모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예 처음 상태를 기록해두면 예, 그걸, 그것을 이제 기준으로 삼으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쭉 자전거를 타다가 뭐 비시즌 기간에 장력을 한번 다시 한번 측정해보고 평균값에서 처음에 측정했던 평균값에서 어떤 변화가 있나 없나 예, 확인을 하는 거죠. 보통은 예, 텐션 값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떨어지죠. 뭐 저절로 장력이 올라갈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장력이 떨어졌다 하면 또 예, 트루잉, 트루잉을 거쳐서 장력을 약간 올려주고, 어, 그렇게 관리를 하면 예, 좋은 상태의 휠셋을 예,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거 스포크 물론 뭐 조심스럽게 살살 타시는 분들은 뭐 그럴, 그럴 가능성이 좀 떨어지지만, 대부분은 이거 휠셋 상태를 확인 안 하고 오래 그냥 쓰시면 스포크가 전반적으로 느슨하게 이렇게 풀립니다. 예, 풀려서 그 그런데 이제 전, 전반적으로 풀리니까 트루잉에는 그렇게 눈에 거슬리는 뭐 이상이 없으니까 모르고 넘어가는 거죠. 예, 스포크가 풀린 상태를. 그래서 이게 풀리다가 나중에는 이제 큰 충격이 이렇게 딱 오면 그때 이제 스포크가 부러지는 거죠. 그래서 그 오래 느슨한 상태로 계속 탔기 때문에 피로가 누적된 상태여서 하나를 교체를 한다 하더라도 다른 스포크가 <laughs> 이어서 이제 계속 부러지는 경우가 많죠. 예, 그때는 아, 이건 이미 텐션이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타서, 어, 피로가 많이 누적, 누적된 상태다. 예, 그래서 연속적으로 이렇게 부러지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렇게 휠셋을 네, 리뉴얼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뭐 스포크든 아니면 링이든 보통, 보통 뭐 둘 다 동시에 하는 경우가 많긴 많은데 어쨌건 예, 텐션 미터는 그렇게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해서, 어, 휠셋 관리를 해주시면 예, 오래 좋은 상태의 휠셋을 예, 오래 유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끔 자전거 관련 커뮤니티에 이렇게 질문이 올라오는 거 보면, 어? 나는 큰맘 먹고 텐션 미터를 구매해서 내 휠셋을 이렇게 측정을 해봤는데 좌와 우의 스포크 장력이 너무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거 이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가끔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건 지극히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자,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뒷 휠셋 같은 경우는 이렇게 sprocket 장착되는 부분 때문에 예, 스포크가 연결되는 플랜지 부분이 허브의 중심, 중심 쪽으로 이렇게 가깝게 근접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쪽 스포크는 길이가 짧아집니다. 예, 당연히 그렇겠죠. 그 다음에 반대편은 뭐 정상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길고, 그래서 이 짧은 쪽이 항상 예, 장력이 높습니다. 스포크가. 스포크가 짧은 쪽이 장력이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만일 이 양쪽 장력이 같아지면 이 센터가 <laughs> 이쪽으로 치우쳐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이냐면 이거 좀 쉽게 이해를 하려면 이쪽은 낭떠러지에 사람이 매달려 있다 생각해 보면 되고, 이쪽은 좀 완만한 경사에서 사람이 이렇게 매달려 있다 하면 어느, 어느 쪽이 힘이 더 들겠습니까? 그렇죠. 가파른 쪽에 있는 쪽이 힘이 더 들겠죠. 그래서 이쪽 스포크가 더 예, 장력이 예, 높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균형을 이렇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상대적으로 힘이 덜 드니까 길고 또 이렇게 경사가 완만한 데서 이렇게 당기고 있으니까 적은 힘으로도 이렇게 균형을 유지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령 뭐 제조사에서 뭐 이 휠셋의 적정한 장력이 가령 뭐 백이다 이렇게 하면 그 기준은 예, 이쪽 짧은 쪽이 백이면 예, 정상인 겁니다. 이쪽은 어, 백이 안 되는데 큰일, 큰일 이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예, 생각하면 생각하실 필요 없다는 거. 항상 이렇게 짧은 쪽이 기준입니다. 자, 반, 반대로 <clears throat> 앞쪽 휠셋 같은 경우 림 브레이크를 쓰는 경우는 예, 당연히 예, 플랜지 위치가 같기 때문에 스포크 길이가 예, 좌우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어느 쪽으로 기준을 잡아도 예, 괜찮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냐하면 양쪽 스포크의 장력이 예, 거의 비슷하니까요.
어, 똑같다고는 예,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이게 이제 아날로그 기계, 기계다 보니까 센터가 이렇게 딱 맞아도 좌우 스포크의 미세한 차이는 예, 있습니다. 나중에 파크툴 앱 가지고 이렇게 한번, 어, 확인하는 방법을 이렇게 해볼 건데요. 예, 그거 봐도 약간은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 결론은 이렇게 림 브레이크, 로드바이크의 림 브레이크, 뭐, 뭐 산악자전거도 마찬가지. 림 브레이크는 좌우 스포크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거는 어느 쪽을 기준으로 삼아도 된다. 그 다음에 요즘은 뭐 로드바이크에서도 아니, 뭐 산악자전거는 뭐 오래됐고 로드바이크나 산악자전거에 디스크 브레이크를 쓰는 경우, 그죠? 예, 당연히 이거는 디스크 로터가 달린 쪽이 왼쪽 스포크가 예, 짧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당연히 짧은 쪽, 왼쪽이 예, 기준이 되어야 되겠죠. 예, 재보면 이 왼쪽이 오른쪽, 오른쪽보다 예, 장력값이 약간 높습니다. 그것, 그것도 정상이라는 거. 그래서 어, 뭐 그런 쪽에 혼동이 있, 있을 필요는 없겠다 해서 별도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